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말씀입니다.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일 년을 뒤돌아보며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리고 한 생명 한 생명을 귀히 여기며 전도하고 초청해, 초청하는 새생명 전도 축제 주일입니다. 오늘 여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또 초청받아 오신 모든 분들, 또 우리 시장님, 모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 마땅히 해야 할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옆에 분들 바라보시면서 인사합시다. 말씀을 통해 은혜 받읍시다. 첫 번째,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하다고 느낄 때가 언제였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 이때가 가장 행복했다. 여러분, 재정이 많아질 때였습니까? 아니면 명품 옷을 누군가가 사줄 때였습니까? 아니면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거나 직장에 들어갈 때였습니까? 여러분이 행복하다고 느꼈을 때는 아마 제가 추측하기로는 사랑받고 있을 때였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으면 환경이 좀 열악해도, 재정이 좀 부족해도, 먹는 것이 별로 변변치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좋은 음식에 넉넉한 재정을 가지고 살아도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받지 못하면 불행하게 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감정적 용어가 아니라 사랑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관계적 용어입니다. 우리는 가장 관계가 좋을 때 어떤 표현을 하냐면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관계가 가장 돈독한 사람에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사람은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을 때 행복하고 또 사랑을 받을 때 삶의 에너지가 아주 넘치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경험을 하고 삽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좀 애람되지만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고 사십니까? 사랑하고 계시며 또 사랑받고 살고 계시냐 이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사랑받지 못하고 사는 환경 속에 놓여 있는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을 보면 그런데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고백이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는 고백과 같습니다. 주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우리를 사랑하셨고 오늘도 사랑하고 계시며 내일도 여전히 그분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사랑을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문제의 원인이 무엇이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저는 성경을 묵상하면서 이 세상의 인간사에서 발생하는 많은 문제의 원인은 사랑받지 못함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받지 못하는 그 상처로 인해서 우리 인생사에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죠. 작게는 우리 어린이, 어린아이들의 도벽, 사랑받지 못해서 도벽으로 발전하는 것을 보지요. 어른들의 외도, 왜 결혼해서 그렇게 신실한 아내가 있고 그렇게 신실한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도를 할까요? 그것 또한 사랑받지 못한 상처로 인한 하나의 현상이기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날이 갈수록 다양한 중독들이 있습니다. 청소년에게는 게임 중독, 또 청소년과 어른들에게는 술 중독, 그리고 도박 중독, 말할 수 없는 중독들이 많아서 중독 프로그램이 아주 넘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중독에 빠지는 이유, 이러한 외도하고 그리고 도, 도벽에 아이들이 빠지는 이유는 사랑받지 못하는 것이 원인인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랑받지 못한 이 마음을 어떻게 치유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치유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제시하는 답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이라 이 말이죠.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여러분 대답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나요?
이에 대해 성경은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저주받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성경은 외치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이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유는 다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이유가 있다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함을 받고 오늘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고 성경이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변함없는 성경의 진리고 성경의 약속입니다. 이 사랑, 십자가에 넘치는 이 사랑을 받으면 우리에게 중요한 특질이 생깁니다. 그게 뭘까요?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으면 모두를 사랑할 수 있어요. 여기서 모두라 함은 사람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피조세계까지 다 사랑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의 문제를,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겠지요. 그것은 복지 혜택이 좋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먹는 것이 풍요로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사랑을 덧입고 예수님처럼 모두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거의 다, 아니 다 해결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불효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면 도둑질할 수 없고, 사랑하면 이웃을 살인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면 거짓말할 수 없고, 사랑하면 남의 것을 탐내어 속여, 속여 빼앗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면 간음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 세상의 모든 법전을 다 쌓아놓는다 할지라도 그 최고봉에 서야 하는 법이 무엇입니까? 사랑의 법입니다. 그 법전을 다 소각시켜도 전혀 문제없는 사회를 이룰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두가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세계가 마음 쏟는 일이 무엇입니까? 저탄소 운동 이런, 이런 일 아닙니까? 뭐 이 온도 일 점 오 도가 올라가면 이 지구 환경이 어떻게 되는가? 마지막 육 도까지 올라가면 이 지구 환경은 어떻게 되는가? 멸망의 시대가 온다. 이런 학자들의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지구 환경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어디 있습니까? 쉽게 설명하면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지구를 사랑하면, 끔찍히 사랑하면, 사랑하면 우리 스스로는 일회용을 줄일 수 있고, 우리 스스로는 저탄소 운동에 참여할 수 있고, 작게는 내 메일함에 들어있는 이메일 하나 삭제해서 저탄소 운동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사랑은 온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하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사라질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국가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정책이 무엇이어야 하겠습니까? 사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게 하고, 그리고 국가를 사랑하게 하고, 그리고 이 피조 세계를 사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게 하면 그 모든 문제들은 사라진다 이 말이죠. 우리 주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귓전에 따뜻한 음성으로 던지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에 감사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주께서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을 등지고 세상으로 간다 할지라도 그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그 사랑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신다는 이 이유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을 받아들여 나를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 이웃을 사랑하고, 그리고 피조 세계를 사랑하면 우리는 행복한 나, 행복한 공동체, 행복한 지구 환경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고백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받게 하심에 감사하셔야 합니다. 오늘 성경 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읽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의 목표점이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목표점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심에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나 한 사람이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가게 된 것이 그냥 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방금 읽었던 십팔, 십삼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철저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집행하신 결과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들을 십삼 절에서 세 가지로 소개하고 있는데 그 세 가지를 약간 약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처음부터 우리를 선택했다. 여기서 처음이라는 말은 창세전을 말합니다. 만물이 창조되기 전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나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찜하셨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언제 선택했다고요? 창세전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않고는 그 누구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것은 오늘 성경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초청받아 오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분명 이 속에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있을 것입니다. 그는 반드시 예수를 믿겠다고 결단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그런데 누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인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동부시장에 가도 사람이 많고, 청호시장에 가도 사람이 많고, 자유시장에 가도 사람이 많습니다. 그 많은 사람 속에 누가 선택을 받은지 받은 사람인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교회가 집중적으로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특정 다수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일이 교회의 사명이고 성도들의 사명이지요. 그런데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그 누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으면 그때 우리는 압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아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창세전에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또 하나 있는데 그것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려면 우리가 거룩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도 될 수 없고 하나님과 교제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죠. 어떻게 거룩하게 하십니까? 먼저는 예수님을 믿게 하심으로 거룩하게 하십니다. 거룩의 첫 번째가 뭐죠? 예수님을 믿어야 거룩해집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죠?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습니다. 우리 힘으로 누더기 같은 죄의 옷을, 내가 생각만 해도 진저리 칠 만한 그 죄의 옷을 내가 벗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예수님께서 누더기 같은 그 죄의 옷을 다 벗겨, 벗겨주시고 영광스러운 의의 옷을 입혀주셔서 우리를 죄인이라 칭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의인이라 칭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하심으로 거룩하게 하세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그 다음에 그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함께 거하십니다. 함께 거하시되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오늘 믿었다면 내일 모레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면 내 과거에 더럽고 추악했던 습관들을 하나하나 떨쳐버리고 마치 유실수를 전, 전정하듯이 내 삶에 불필요한 것들을 전정해가며 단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사람으로 우리가 서갈 수 있다는 말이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말씀에 순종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죄와 부단히 싸우며 살도록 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예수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와 싸우는 것입니다. 때로는 죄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지만 다시 분연히 일어나서 그 죄와 싸워 맞짱을 떠서 죄와 이길 때 우리는 비로소 변화를 경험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주색 잡기에 능한 사람도 변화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한국교회사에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깡패였습니다. 사람들이 장에 가면 자기 가랭이 사이로 지나가지 않으면 지나가지 못하게 하는 깡패였습니다. 주색 잡기에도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으니까 완전히 그 사람이 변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씀을 전하고 집회를 하면 병든 자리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수없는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누가 김익두라고 하는 그 깡패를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자기의 어머니였습니까? 자기의 아버지였습니까? 자기의 형제였습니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을 변화시켜 놓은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이 한 인생을 붙들면 이 세상에서 아무리 거칠게 살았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 예수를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라고 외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가 그 인생을 붙들면 그 사람이 변화되어 온유하고 순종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게 변화되는 길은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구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또 주, 우리, 우리 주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뭡니까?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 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진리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진리 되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그 누구도 아버지께로, 천국으로 갈 자가 없다. 이 세상의 높은 명예를 가지고 천국 가는 것 아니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학위를 가지고 천국 가는 것 아니고, 이 세상의 물질을 가지고 천국 가는 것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천국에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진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여러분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이 진리 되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이며 여러분은 천국에 들어갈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이라는 말에 대해서 일반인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구원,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그게 뭔가? 별 관심 없습니다. 왜 구원에 대한 관심이 없을까요? 왜 구원받으라는 말에 그렇게 시큰둥할까요? 그건 전제가 돼 있지요. 천국과 지옥을 모르기 때문에 구원이라는 말에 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 사람이 천국을 보았다거나 지옥을 보면 그 사람은 구원이라는 의미를 깊이 뼈저리게 통감을 할 것입니다. 구원 받아야 하겠구나. 지옥이 실재한다는데 나 이 지옥에서 내가 건짐 받아야 되겠구나. 사단 마귀가 존재한다는데 나 구원 받아야 되겠구나. 천국과 지옥을 알면 구원이라는 말이 뼛속 깊이 사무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 구원해 주세요 라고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실재한다는 것을 생각하면 구원이라는 말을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천국과 지옥이 실재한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외치십니다. 수없는 비유와 말씀을 통해서 외치십니다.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지옥을 거절하고 천국에 들어와라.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으라. 오늘 말씀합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무엇을 받을 수 있다고요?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해야 될 것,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 세 가지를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다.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되 예수 믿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고 죄와 싸워 이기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셨다. 그리고 진리 되신 예수님 믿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아멘이십니까?
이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복된 추수감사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한 인생이 가장 복을 받을 때가 무엇일까요? 영광을 얻는 것입니다. 올림픽에 금메달을 땄다 하는 금메달을, 금메달도 중요하지만 그것으로 주어지는 영광이 아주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감사해야 될 영역이 뭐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얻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얻으신 영광이에요. 그 영광을 얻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은 우리를 복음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동부시장에 가서, 자유시장에 가서, 청호시장에 가서 상수야 하고 이렇게 하나님 부르시지 않습니다. 뭘로 부르십니까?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구원을 얻습니다 라고 하는 이 복음으로 사람들을 하나님 부르십니다. 그 복음을 듣고 주님께로 나와서 예수를 믿은 사람은 구원받는 사람이 되죠. 그리고 오늘 말씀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죠. 오늘 이 자리에 초청받아 오신 분들 계십니다. 그건 그냥 내가 아는 지인이, 내가 아는 친구가, 내가 아는 이웃이 초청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이십니다. 복음으로 부르신 거예요. 내가 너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고 싶다. 이 세상이 언젠가는 끝날 날이 있을 것인데, 네가 언젠가는 죽을 날이 있을 것인데, 그 죽음의 선을 넘어설 때 지옥이 아닌 천국으로 가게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네 친구를 통해서, 네 이웃을 통해서, 네 지인을 통해서 복음으로 내가 너를 부른 거라고 말씀해. 여러분, 복음으로 불렀다는 말은 쉬운 말로 전도를 통해서 불렀다는 말씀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을 부르시는 방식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면 예수 겁나게 많이 믿을 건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면 안 좋을까요? 말하죠. 주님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아시죠? 부자가 날마다 임금같이 잔치하다가 죽었습니다. 그 앞에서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음식 쪼가리 하나 얻어먹으며 생명을 연명했던 그 거지도 죽었습니다. 웬걸 죽었는데 영 다른 세상에 가 있어요. 거지는 천국에 가 있고 이 세상에서 호화롭게 살았던 사람은 지옥에 가 있습니다. 지옥이 너무너무 끔찍한 곳이에요. 이 부자가 번뜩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 집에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우리 형제들은 이 지옥에 오면 절대 안 될 거예요. 그래서 부탁합니다. 천국에 있는 그 거지에게, 아, 아브라, 그 아브라함에게 그 거지를 살려보내서 우리 집에 보내서 절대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좀 말 좀 해주세요. 그때 아브라함이 말, 천국에 있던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아니다. 사람이 죽어서 살아난다 해서 사람이 예수 믿는 거 아니다. 그곳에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땅에는 예수 믿고 천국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이 말할 거다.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고 천국 가자고 말할 거다. 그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도 그 사람은 믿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방식이 무엇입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예수 믿읍시다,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라고 하는 이 말이 그냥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천국으로 초대하시는 초대의 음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초대를 거절하는 것, 그것이 예수 믿지 않겠다는 것이에요. 나 예수 필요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 사람은 천국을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이 초청에 응해서 나도 당신이 믿는 예수를 함께 믿겠소 라고 하면 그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길이 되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죽은 자를 살려서 전도하지 않겠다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얼마나 미련하게 보여요. 죽은 자가 살아나면 그냥 영산강에 한번 확 갈라지면 그거 하나님이 갈랐다고 보여주시면 믿는 자가 떼거지로 몰려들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시겠다는 거예요. 사람이 볼 때 미련한 방법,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의 초청을 통해서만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복음으로 부르셔서 구원, 구원하신 중요한 목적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얻게 된 영광인데, 부활하심으로 얻게 된 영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영원히 천국에서 거하시 사시는 그 영광입니다. 이 영광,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날에 생명의 부활로 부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그 영광을 주시겠다고 말씀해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이 영광이 이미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초청받아 오신 분들에게 이 영광을 주시겠다고 오늘 다시 한번 초청하십니다. 예수 믿으면 마지막 예수님 심판주로 재림하실 때 너 생명의 부활로 부활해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와 내 백성으로 영원히 나와 함께 살 거야 라고 말씀해요.
이 은혜에 감사해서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해야 할 중요한 이유가 있지요. 그것은 주께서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우리가 감사해야 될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되 창세전에 선택하셔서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 되신 예수님 믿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하셨기 때문에 감사하셔야 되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감사되는 중요한 이유는 마지막 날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도 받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감사가 여러분의 심령 안에 풍성해지기를 원하고, 오늘 초청받아 오신 분들에게는 깊은 심령의 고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십시다.